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그래픽이 예쁜 게임 메멘토모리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어, 저는 일단 한번 리셋을 했고요. 어, 잘 안 나와가지고 초기화를 한 다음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 느낌으로 진행을 할게요. 어, 맨 처음에 설치하신다면은 구글 로그인 하시겠습니까? 뜨는데 일단 하지 마시고요. 예, 닫기 하신 다음에 월드는 뭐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예, 마지막에 나온 월드가 조금 더 한산, 한산해서 뭐 스펙업 올리기엔 좋겠죠. 초반에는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어, 리세마라의 목적상 일단 스-, 스토리는 다 스킵을 하고요.
呪われまだ襲ってくる敵は私が倒すから。その清掃協会の騎士はモニカは少し気弱。
튜토리얼, 튜토리얼이 좀 다소 친절하거나 아니면은 좀 자세한 편이긴 한데 역시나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準備できたね。決めるよ。
게임은 되게 일러스트가 예쁘고요. 그리고 시스템적으로는 크게 뭐랄까 손이 많이 안 가는 방치형 같은 느낌의 게임이긴 해요.
あとは私にお任せ を。
근데 이쁜 일러스트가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비지엠이나 예, 스토리나 아니면은 일러스트 보는 맛으로 하는 게임 같습니다.
一度ならず。
어, 리셋까지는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アイリスの言う通り だね。アイリス、お任せください。
일단은 초반 지역은 일 다시 오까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 다시 오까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さあ、行こう。漁師様、ここは私が。
예, 일 다시 오 부분부터 예, 조금 조작할 게 있어가지고 음, 최대한 튜토리얼도 하면서, 어, 끊지 않고 일 다시 오까지는 빨리 갈게요.
この一撃で決めるよ。ありがとう。
자, 스토리를 깨면서 예, 우리 편이 한 명씩 한 명씩 추가됩니다. 이런 식으로 음, 스토리도 재밌으니까 한 번씩 쭉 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우리 마을을, 영주를, 예, 영주민을 구하는 그런 스토리고요.
ロザリーの言う通りだね。ロザリンは自分をか弱準備できたね。
네, 로잘리라는 아군이 추가됐네요.
誰も傷つけさせない。
시스템은 뭐 턴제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자동 전투예요.
この一撃で
그래서 등장하면서 알아서 스킬을 씁니다.
大魔女の本気、 とくと見よ。
약간 방치형 비슷한 게임이죠.
皆さんのおかげで。
네, 랭크업도 하고요. 자, 일 다시 사까지 왔습니다.
なんとかか。待つのじゃ。
네.
せいてはことを子孫じる。
자, 캐릭터 레벨업도 하고요.
杖の力強 化したい者の姿。
네, 튜토리얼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すごい。これでバ ッチリだね。
여기서는 우리가 뭔가 조작할 건 없고요.
ここから先はより強力な敵。
일 다시 오까지는 뭐 조작할 수도 없고
勝た ないの。こ の一撃で狙った獲物は逃がさないと。
끝까지 갑니다.
大魔女の本気、とくと見よ。
네, 대마녀가 때린대요.
侍女の出番ですね。
힘내세요. 그래서
決めるよ。
일 다시 사까지 깼습니다.
皆さんのおかげで。
그리고 스킵 일 다시 네, 사까지 깼고요. 뭐 오래 걸리진 않죠? 여기까지 한 이, 삼 분 걸린 것 같은데, 네,
蘇らせる街の姿を思い描くのじゃ。
영지를 만들어 주고요.
ここもこのどんなに辛くとも帰る場所があるだけで。
보스 배틀 일 다시 오까지는 그냥 쉽게 깰 수 있어요. 쭉 미시고
この一撃で大魔女の本気、とくと見よ。
좀만 더 진행하면은 배속이 나오니까 뭐 전투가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고요.
勝ちました。 が
일단 랭크가 삼까지 됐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그대로 따라오시고요. 일 다시 오 되는 순간, 예, 일 다시 육 여기부터는 어려워지니까 고속 배틀 한번 합니다. 예, 고속 배틀 한번 하시고 랭크업과 여러 재화를 얻으신 다음에 캐릭터를 강화해 줍니다. 네, 장비를 하고 레벨을 한 칠 정도까지 예, 전반적으로 올려주시고요. 장비를 하고 레벨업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유한 캐릭터들 다 일괄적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얘는 나머지 풀업을 예, 팔까지 해서 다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퀘스트를 이 다시 일까지 밀면 됩니다. 예, 이 다시 일까지 미는 것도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배속이 해금돼가지고 이제 좀 쉬워져요.
仕方 ないの。邪魔く せえ。この一撃で決めるよ。
그래서 캐릭터들도 세졌고 장비도 장착했고 이제 이 다시 일까지 빨리빨리 달려갈 수 있습니다.
大魔女のとくと見 よ。侍女の出番ですね。
그래서 한, 한 이, 삼 분 더 걸리는데 일단 여기서부터는 이 다시 일까지는 스킵할게요. 자, 일 다시 십이 보스전까지 왔습니다. 아마 오래 안 걸리셨을 거예요. 여기까지 한 십 분 정도 걸릴 텐데, 음, 일 다시 십이 보스도 뭐 어렵진 않습니다.
この一撃で返してよ。大魔 女の本とくと見よ。
예, 아까 똑같이 칠 레벨에, 예, 그 장비 건들지 않고 그대로 왔고요.
侍女の出番ですね。
배속이 빨라져가지고 시원시원하게 전투가 진행되고 있죠. 일러스트는 예쁘긴 한데, 예, 전투는 다소 심심한 느낌은 있어요.
この一 撃で お父さんとお母さんを返してよ。決めるよ。
네, 이렇게 일 다시 십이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일 다시 십이를 깨면은 십 연차를 선물로 줘요.
なんと。
네, 스킵을 하고요. 그래서 이때 뭐가 뜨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それじゃあ行こうか。次の国は森林国家ブルク公国。
다음 나라로. 네.
すべてを拒む氷の呪いにガチャが解放されたみたいだね。
가차가 개방됐어요.
早速試して みよう。
그래서 십 회 뽑기 갑니다. 일단 누구를 뽑아야 될지는 여기 에스알, 네, 보이시죠? 네, 누구를 뽑아야 되는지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릴 텐데 누가 나오는지가 중요해요. 여기서.
この傷を消すことはできない。
음, 상처를 지울 순 없어. 하지만
だが
약간 예쁜 캐릭터가 나왔는데 사브리나, 음, 제가 원하는 캐릭터는 아니에요.
もう立ち止まるものか。新しい仲間と出会えたみたいだね。
에, 일단은 오픈 첫날인데 어느 정도 티어표까지는 아니지만 초반 진행에 도움이 되는 캐릭터들이 좀 정리가 돼 있어가지고, 음, 일단은 누굴 뽑아야 되는지 이따 정리해 드릴게요.
一 度領主館に戻ろうか。受け取れるミッション報 酬があるみたい。こんなに達成してるなんて。さ、次のミッションはこれだよ。
이 다시 일까지는 예, 강제로 진행하게 됩니다.
頑張りま す。
사브리나 넣어가지고 이때 잘 뜨셔야 되는데 어차피 뭐 리세가 쉬우니까 리세 하시면 돼요.
この一撃で終わりだ。大魔女の本気、とくと見よ。
자, 이 다시 일까지가 리세 완료입니다.
よし。
네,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이제 뽑기만 하시면 돼요. 총 삼십 연차가 되고요. 네, 방금 십 연차를 했고 여기서 이제 마이 페이지로 가서, 어, 오른쪽 위에 점점점 계정 연동을 하시면 됩니다. 예, 구글이나 트위터 뭐 아무, 아무거나 연동하시면 되고요. 저는 구글로 연동하겠습니다. 네, 연동하고요. 계정을 연동하면은 미션에서 선물을 줍니다. 음, 계정 연동 선물 받았죠? 그리고 선물, 선물에서 오천 재화를 받을 수 있어요. 네, 받으시면 되고요.
私のこと守って。
그리고, 음, 총 육천이죠? 이때, 예, 계정 연동을 한번 다시 해제하세요. 계속 연동된 상태면은 좀 귀찮아지니까 네, 연동 해제 한번 하시고요. 꼭 한번 해주세요. 해제해주세요. 나중에 연동돼 있으면 좀 귀찮아집니다. 연동하고 해제하고 미션 가서 보상받고, 네, 선물 받고 해서 총 육, 총 육천, 네, 재화를 가지고 뽑기를 합니다. 네, 뽑기를 여기 플래티넘 뽑기를 이십 번 하는데 누구를 뽑아야 되느냐, 도감 네, 보시면은 현재까지 평판이 가장 좋은 친구는 여기 콜디. 예, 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있다라는, 에, 선발대 분들의 의견이 있어서 콜디는 무조건 하나 뽑고 가라고 합니다. 얘가 딜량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초반에 쭉쭉쭉 치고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콜디 플러스 알파를 가지고 가라, 요런 의견이 많고요. 콜디 그리고 또 체감이 좋은 캐릭터는 플로렌스, 얘도 꽤 괜찮은 딜러인데 얘도, 어, 콜디만큼은 아니지만 뭐 성능이 좀 좋다라는 의견이 있고요. 그리고 암렛, 네, 암렛도 괜찮은 딜러예요. 네, 캐릭터도 예쁘고 딜량도 좋고, 네, 한번, 네, 한번 불사신 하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괜찮고, 그리고 올리비에, 얘는 서포터인데 파티원 전체 공격력도 증가하고 해서 체감이 좀 좋다. 그래서 예, 가장 우선순위는 콜디, 그 다음에 염두에 둘 만한 게 암넷, 플로렌스, 그리고 올리비에 요건데, 어차피 초반에 빨리 치고 나가려면은 콜디를 가지고 콜디 플러스 알파를 가지고 시작하는 게 좋고요. 캐릭터를 많이 뽑아서 어, 각성을 많이 시켜야 예, 스토리를 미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어차피 뽑기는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리셋은 좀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셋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일단 여기까지 누구 뽑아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플래티넘 뽑기에서 이십 뽑 하면 되는데 처음 십 회, 십 회는 에스알을 한 명을 줍니다. 그래서 최소 그 방금 전에 십 연차 그리고 여기 십 연차 최소 두 명은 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운이 좋으면은 세 명, 네 명 이렇게 들고 갈 수 있겠죠. 여기 에스알이 나왔어요. 원하는 캐릭터를 잘 뽑아서 가시길 바랍니다.
今度こそお姉ちゃんを守ってみせる。
언니를 지킬게. 음, 원하는 캐릭터는 아니네요.
お兄さん。
솔티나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나머지 십 뽑 더 확정. 네, 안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에스알 두 개를 가지고 시작하는데, 네, 원하는 캐릭터가 안 나왔기 때문에 리셋 한번 다시 돌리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리셋은 쉬워요. 타이틀 화면으로 가기 가신 다음에 계정 초기화 하면 되고, 네, 여기서 이제 서버를 다시 정해가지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취소하고 월드는 네, 후반에 나오는 월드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메멘토모리 리세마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